요즘 손이 차고 자주 어지러우신가요? 그건 단순한 피곤이 아닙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삼십 년간 혈액순환을 연구해온 김도현 박사입니다. 혈관이 막히기 시작하면 단 세 개월 만에도 심장은 빠르게 늙어갑니다. 이건 절대 나이 탓이 아니에요. 혈관 속에서 지금 이 순간에도 피는 쉬지 않고 흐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혈관벽에 지방과 염증 물질이 조금씩 쌓이기 시작하죠. 처음엔 아무 증상도 없습니다. 그래서 더 무섭습니다. 혈관이 오십 퍼센트 이상 막혀도 몸은 조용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어지럼증이나 가슴 통증으로 쓰러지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을 그냥 나이 탓으로 돌립니다. 나이 들면 원래 그런 거 아니냐고 하시죠. 하지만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하면서 확인한 건 나이가 아니라 혈관 상태가 문제라는 겁니다. 같은 칠십 대라도 어떤 분은 혈관이 오십 대처럼 깨끗하고 어떤 분은 팔십 대처럼 막혀 있어요. 이 차이가 바로 습관에서 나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아침마다 이것 한 조각만 챙기면 피가 다시 따뜻하게 돌고 심장은 훨씬 가볍게 뛸 수 있습니다. 바로 생강입니다. 저는 수많은 연구와 실제 사례에서 그 변화를 직접 확인했습니다. 생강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감기 걸렸을 때나 몸이 찰 때 먹는 보조식품 정도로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하면서 알게 된 건 생강 속에 들어있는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이 혈관을 직접적으로 보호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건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입증된 효과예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효과적인 방법, 바로 생강 한 조각으로 혈관을 젊게 유지하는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심장 나이를 십 년 되돌릴 수 있습니다. 거창한 게 아닙니다. 매일 아침 생강 세 조각만 챙기시면 됩니다. 요즘 이런 증상 겪고 계신 분 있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얼마 전 칠십팔 세의 이명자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손이 늘 차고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다고 하셨죠. 계단 한 층만 올라가도 숨이 턱까지 차오른다고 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손발이 너무 차가워서 한참 동안 주물러야 감각이 돌아온다고도 하셨습니다. 더 자세히 여쭤보니 밤에도 손발이 차가워서 잠을 설친다고 하셨어요. 양말을 두 켤레씩 신고 자도 발이 시렵다는 겁니다. 그리고 요즘 들어 기억력도 예전 같지 않고 자주 깜빡깜빡한다고 하셨죠. 이런 증상들이 다 혈액순환과 관련이 있습니다. 검사 결과는 심각했습니다. 혈류 속도가 또래 평균의 절반이었어요. 혈관 내벽도 많이 좁아져 있었고 혈액의 점도도 상당히 높은 상태였습니다. 쉽게 말하면 피가 끈적끈적해서 잘 안 흐르고 혈관도 좁아져서 흐를 공간도 부족한 상태였던 거예요.
보통 이런 경우엔 약을 추가하거나 용량을 늘리는 게 일반적이죠. 하지만 저는 약을 늘리기보단 아주 단순한 습관 하나를 권했습니다. 매일 아침 식사 후 생강 세 조각을 찐 상태로 먹으라고 했어요. 이명자님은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습니다. 생강 몇 조각으로 뭐가 달라지겠냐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수십 건의 사례를 직접 봤으니까요. 일주일 뒤 전화가 왔습니다. 이명자님이 말씀하시길 손끝이 조금 덜 차가운 것 같다고 하셨어요. 확신은 없지만 뭔가 달라진 것 같다고요. 저는 계속 드시라고 했습니다. 효과는 천천히 나타난다고 말씀드렸죠. 한 달 뒤 이명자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손끝이 확실히 따뜻해지고 아침이 덜 피곤해졌다고요. 계단도 예전보다 훨씬 수월하게 오를 수 있다고 했습니다. 밤에도 양말 한 켤레만 신어도 따뜻하다고 하셨어요. 그 후 세 개월이 지나고 다시 검사를 했을 때 혈류지수가 정상 범위에 돌아왔습니다. 혈액의 점도도 많이 낮아졌고요. 이명자님은 지금도 매일 아침 생강을 챙겨 드십니다. 이제는 습관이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아침에 생강 안 먹으면 뭔가 허전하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주변 지인들에게도 생강 이야기를 많이 하신다고 해요. 이건 특별한 경우가 아닙니다. 작은 습관 하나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우리 몸은 충분히 반응합니다. 여러분의 혈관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를 오늘 이 영상에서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뒤에 나올 생강 섭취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혈관이 막히는 원인과 생강의 역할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혈관의 노화는 조용히 진행됩니다. 아무 소리도 내지 않고 아무 신호도 주지 않은 채로 천천히 혈관 속 통로가 좁아지는 거예요. 혈관 속에 지방과 염증이 쌓이면서 통로가 점점 좁아지는데 이게 정말 무서운 부분입니다. 마치 수도관에 녹이 슬듯이 혈관 벽에도 찌꺼기가 쌓이는 겁니다. 서울대 노화연구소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 성인의 칠십 퍼센트가 경미한 혈관 협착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열 명 중 일곱 명이라는 거죠.
여러분도 예외가 아닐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박영수 칠십이 세님은 아무 증상 없이 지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어지럼으로 쓰러졌습니다. 장을 보러 갔다가 마트 입구에서 그대로 쓰러진 거예요. 다행히 큰 문제는 없었지만 검사해보니 경동맥이 이미 육십 퍼센트 이상 좁아져 있었습니다. 박영수님은 평소에 담배도 안 피우고 술도 거의 안 드시고 운동도 꾸준히 하신 분이었어요. 그런데도 혈관은 막혀 있었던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로 식습관 때문이었습니다. 기름진 음식을 좋아하셨고 채소는 잘 안 드셨거든요. 이런 일이 생기기 전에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정기적인 혈압 점검과 따뜻한 음료 섭취로 순환을 돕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가벼운 어지럼도 절대 방치하지 마세요. 그게 바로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요즘 갑자기 손끝이 차가워진 적 있지 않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날 때 손이 저린 적은요? 그게 바로 혈관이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 있어요. 생강의 성분은 혈관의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생강 속에 들어있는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성분이 혈관 속 염증을 줄이고 피의 점도를 낮춰주거든요. 쉽게 말하면 끈적끈적하던 피를 맑고 흐르기 좋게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마치 막힌 하수구를 뚫어주는 것처럼 생강이 혈관 속 찌꺼기를 정리해주는 거예요. 이천십구 년 유럽 심혈관 약리학 저널에서 생강 추출물이 혈소판 응집을 억제한다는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혈소판이 뭉치는 걸 막아준다는 거예요. 피가 뭉쳐서 덩어리가 생기는 걸 막아주니까 혈관이 막힐 위험이 줄어드는 겁니다. 이게 바로 혈전 예방 효과입니다. 제가 만난 김정화 육십오 세님은 하루 두 조각의 생강을 두 개월 동안 꾸준히 섭취한 뒤에 콜레스테롤 수치가 십오 퍼센트나 낮아졌습니다. 약을 바꾸지도 않았는데 말이죠. 김정화님은 처음엔 생강 맛이 너무 매워서 힘들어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꿀과 함께 먹으라고 권했습니다. 그랬더니 훨씬 먹기 수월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아침 식사 후 생강 이 조각에서 삼 조각을 따뜻하게 쪄서 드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반드시 식후에 드셔야 한다는 거예요. 공복에는 위 자극이 있을 수 있으니까 꼭 밥을 먹고 나서 드세요. 생강이 매운 성분이 위 점막을 자극할 수 있거든요. 특히 위가 약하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아침마다 생강차를 드시는 분 계신가요? 효과를 느껴보셨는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다른 분들의 경험담을 듣는 것도 큰 동기부여가 되거든요. 꾸준히 먹으면 체온이 오르고 순환이 살아납니다. 이게 정말 신기한 건데요. 생강을 먹으면 체온이 평균 영 점 오 도 정도 올라갑니다. 고작 영 점 오 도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작은 온도 차이가 혈류 속도를 크게 빨라지게 만들어요. 체온이 일 도만 올라가도 면역력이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일본 교토대 연구에 따르면 생강 성분이 말초혈관을 확장시켜서 손발 냉증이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고 합니다. 저도 실제로 이 효과를 많이 확인했어요. 특히 겨울철에 손발이 차가운 분들한테 생강이 정말 좋습니다. 이정자 팔십 세님은 겨울마다 장갑을 벗지 못했던 분입니다. 집 안에서도 손이 너무 차가워서 늘 두툼한 장갑을 끼고 계셨죠. 요리할 때도 설거지할 때도 장갑을 끼셨어요. 찬물에 손을 대면 너무 시려서 견딜 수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생강을 꾸준히 드시고 두 달 뒤엔 맨손으로 외출하셨습니다. 장갑 없이도 손이 따뜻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정자님은 너무 신기해하셨어요. 평생 손발이 차가웠는데 생강 몇 조각으로 이렇게 달라질 줄 몰랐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매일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양을 섭취하는 겁니다. 오늘 많이 먹었다가 내일 안 먹고 이렇게 하면 효과가 없어요. 우리 몸은 규칙적인 걸 좋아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양을 드셔야 몸이 적응하고 효과도 나타나요. 그리고 너무 매운 생강은 위를 자극할 수 있으니까 살짝 찐 것이 좋습니다. 생생강을 그냥 먹으면 너무 맵고 자극적이에요. 찌면 매운맛이 순해지고 먹기도 편해집니다. 손발이 늘 차가운 편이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생강을 시작해보세요. 생강은 혈전 예방에는 효과적이지만 이미 생긴 혈전을 녹이는 약은 아닙니다. 이 부분을 정확히 아셔야 해요. 생강은 이미 생긴 혈전을 없애주는 약이 아닙니다. 예방하는 거예요. 미리미리 혈전이 생기지 않도록 막아주는 거죠. 이미 혈관이 심각하게 막힌 상태라면 생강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림대 의생명연구원에서도 생강의 항응집 효과를 예방적 작용으로 명확히 구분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미 막힌 혈관을 뚫어주는 게 아니라 앞으로 막히지 않게 보호해주는 역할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증상이 심한 분들은 전문가 상담을 받으시면서 생강을 보조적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홍성수 육십구 세님은 혈전 위험군으로 분류된 분이었습니다. 가족력도 있었고 혈액 수치도 좋지 않았어요. 아버지가 뇌경색으로 돌아가셨고 형도 심근경색을 앓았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홍성수님은 늘 불안해하셨죠. 자기도 언젠가 그렇게 될까봐 두렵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꾸준히 생강을 섭취하면서 혈액점도 수치가 안정되었습니다. 세 개월마다 검사를 받는데 수치가 점점 좋아지고 있다고 하셨어요.
홍성수님은 이제 불안감도 많이 줄었다고 합니다. 내가 관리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심리적으로도 안정감을 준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매일 꾸준히 섭취해서 혈전 생성 자체를 막는 게 중요합니다. 미리미리 관리하는 거예요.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신 분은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생강도 혈액을 묽게 만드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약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과도해질 수 있습니다. 혹시 혈액희석제 복용 중이신가요? 그렇다면 꼭 상담 후에 시작하세요. 꿀이나 식초와 함께하면 혈관 보호 효과가 더 커집니다. 생강만 먹어도 좋지만 꿀과 식초를 함께 섭취하면 효과가 배가 돼요. 식초는 지방 분해를 돕고 꿀은 항산화 작용을 강화합니다. 이 세 가지가 만나면 정말 강력한 조합이 되는 거죠. 한국식품연구원의 실험에서 생강과 꿀과 식초 조합이 혈류 속 중성지방을 이십 퍼센트나 낮췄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중성지방은 혈관을 막히게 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거든요. 이게 줄어들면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제가 만난 최윤희 육십육 세님은 생강꿀 식초절임을 꾸준히 섭취했어요. 그랬더니 피부톤이 맑아지고 피로감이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혈관이 좋아지니까 피부톤까지 달라진 거예요. 얼굴에 혈색이 돌고 칙칙했던 피부가 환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주변에서도 요즘 뭐 좋은 거 먹냐고 물어본대요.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생강과 꿀, 식초를 일 대 일 대 일 비율로 섞어서 숙성시킨 후 하루에 세 조각씩 드시면 됩니다. 생강을 얇게 썰어서 유리병에 담고 꿀과 식초를 부어주세요. 그리고 냉장고에 일주일 정도 숙성시키면 됩니다. 다만 곰팡이가 피면 절대 드시지 마세요. 아플라톡신이라는 독소가 생길 수 있거든요. 이건 간에 굉장히 안 좋은 물질입니다. 그래서 깨끗한 용기를 사용하시고 곰팡이가 보이면 바로 버리셔야 합니다. 혹시 집에서 생강절임 만들어 보신 분 계신가요? 경험 있으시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이제 이렇게 정리된 원리를 바탕으로 우리 몸에서 생강이 실제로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실천 방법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생강을 먹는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아침 식사 후 이십 분이 황금 시간이에요. 이때가 위가 가장 편안하고 흡수율도 높습니다. 밥을 먹고 나서 바로 먹으면 속이 더부룩할 수 있고 너무 오래 지나면 효과가 떨어져요. 딱 이십 분 정도 기다렸다가 드시면 됩니다. 시계를 보면서 정확히 이십 분을 재실 필요는 없어요. 대략 밥 먹고 설거지하고 나면 그 정도 시간이 됩니다. 그리고 생강차를 만드실 때는 온도가 중요합니다. 팔십 도 물에 십 분 우린 생강차가 혈관 확장 효과가 가장 높아요. 너무 뜨거운 물에 우리면 유효 성분이 파괴될 수 있고 너무 미지근하면 제대로 우러나지 않습니다.
팔십 도 정도의 물에 생강 얇게 썬 거 몇 조각 넣고 십 분 정도 우리세요. 이게 가장 좋습니다. 물을 끓인 후 삼 분 정도 식히면 대략 팔십 도가 됩니다. 생강을 고를 때도 신경 써야 합니다. 국산 묵은 생강이 진저롤 함량이 높아서 순환 개선에 더 좋아요. 햇생강보다는 묵은 생강이 매운맛도 덜하고 성분도 더 농축돼 있습니다. 시장에 가시면 껍질이 좀 두껍고 단단한 걸 고르세요. 그게 묵은 생강입니다. 손으로 눌러봤을 때 단단하고 무게감이 느껴지는 게 좋은 생강이에요. 생강을 쪄서 드실 때는 적당한 온도에서 찌는 게 중요해요. 구십오 도에서 백 도 사이, 시간은 십이 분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오래 끓이면 유효 성분이 다 사라져버려요. 김이 오른 찜통에 생강 넣고 딱 십이 분만 쪄내세요. 그럼 매운맛도 적당히 줄고 먹기도 편합니다. 찐 생강은 냉장 보관하시면 일주일 정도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하루 삼 조각 꾸준히 세 개월 드셔야 합니다. 눈에 띄는 변화는 이 시기부터 시작돼요. 일주일 먹고 효과 없다고 그만두시면 안 됩니다. 우리 몸은 천천히 변합니다. 최소한 세 개월은 꾸준히 드셔야 혈액 수치의 변화가 나타나고 손발 냉증도 확실히 개선됩니다. 제가 만난 분들 중에 한 달 만에 효과 봤다는 분도 있지만 대부분은 두 개월에서 세 개월 정도 지나야 확실한 변화를 느끼셨어요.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항응고제나 혈압약을 복용 중이시거나 위궤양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시다면 전문가 상담 후 섭취하셔야 해요. 생강은 좋은 식품이지만 위를 자극할 수 있고 혈액을 묽게 만드는 효과가 있어서 약과 중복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위궤양이 있으신 분들은 생강의 자극이 궤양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생강 섭취와 함께 매일 가벼운 이십 분 산책을 병행하세요. 그리고 미지근한 물을 하루에 일 점 오 리터 정도 마시세요. 이 두 가지만 추가해도 혈류 개선 속도가 배가 됩니다. 생강으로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고 걷기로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물로 혈액 농도를 적절하게 유지하는 거예요. 이 세 가지가 합쳐지면 정말 강력한 효과가 나타납니다. 걷기 운동은 특별한 준비가 필요 없습니다. 그냥 편한 신발 신고 집 앞 동네를 한 바퀴 도시면 돼요. 빠르게 걸을 필요도 없어요. 천천히 편안하게 걷되 이십 분 정도는 지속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다리 근육이 펌프 역할을 해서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물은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마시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잔, 오전에 한 잔, 점심 먹고 한 잔, 오후에 한 잔, 저녁 먹고 한 잔, 이렇게 나눠서 마시면 됩니다.
자기 전에는 너무 많이 마시면 밤에 화장실 가느라 잠을 설칠 수 있으니 조금만 드세요. 제가 만난 분들 중에 이 세 가지를 다 실천한 분들은 세 개월 뒤에 혈압이 안정되고 손발이 따뜻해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함을 느끼셨다고 하십니다. 특별한 약이나 시술 없이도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돈도 별로 안 들어요. 생강 한 뿌리에 이천 원에서 삼천 원이면 일주일은 먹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생강을 먹을 때 천천히 씹어서 드세요. 급하게 삼키면 위에 부담이 갑니다. 천천히 씹으면서 침과 섞이면 소화도 잘 되고 성분 흡수도 더 잘 돼요. 급할 것 없습니다. 천천히 음미하면서 드시면 됩니다. 생강의 알싸한 맛을 천천히 느끼면서 드시면 입안도 개운해집니다. 생강을 먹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꿀에 재워서 드세요. 그럼 매운맛이 많이 줄어들고 달콤해서 먹기 훨씬 수월합니다. 또는 생강차에 레몬을 조금 넣어도 좋아요. 레몬의 신맛이 생강의 매운맛을 중화시켜줍니다. 맛도 상큼해지고 비타민씨도 보충되니 일석이조예요. 겨울철에는 생강을 뜨겁게 우려서 드시고 여름철에는 찬물에 우려서 냉장고에 넣어두고 시원하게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계절에 따라 방법을 조금씩 바꾸시면 사계절 내내 지루하지 않게 드실 수 있어요. 오늘부터 이 습관 함께 시작해 보실래요? 여러분의 하루에 생강 세 조각만 추가하시면 됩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변화를 느낄 수 있어요. 거창한 게 아닙니다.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이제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면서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를 제안드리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어떻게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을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오늘 이야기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잘못된 상식은 혈관은 나이 들면 막히는 게 당연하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세요. 나이 들면 혈관도 늙는 거 아니냐, 어쩔 수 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냥 포기하고 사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올바른 관리법은 매일의 작은 습관이 혈관을 다시 열어준다는 겁니다. 나이가 문제가 아니에요. 습관이 문제입니다. 좋은 습관을 가지면 칠십 대의 혈관도 오십 대처럼 건강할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만난 분들 중에 칠십 대인데도 혈관 나이가 오십 대로 나온 분들이 많습니다. 그분들의 공통점은 바로 꾸준한 습관이었어요. 잘못 관리하면 심장은 점점 지쳐갑니다. 혈관이 막히면 심장은 더 세게 펌프질을 해야 합니다. 좁아진 혈관을 통해 피를 밀어내려면 훨씬 더 큰 힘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심장은 과부하가 걸립니다. 쉴 새 없이 일하다가 결국 지쳐버리는 거예요. 그게 심장 질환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심장이 지치면 온몸이 지칩니다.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칠십 대의 심장도 오십 대처럼 건강하게 뛸 수 있습니다. 혈관이 깨끗하면 심장은 적은 힘으로도 충분히 피를 순환시킬 수 있어요. 심장이 편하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면 심장도 오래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심장이 건강하면 온몸이 건강합니다. 뇌도 간도 콩팥도 다 건강해져요. 오늘 당장 실천할 한 가지는 이것입니다. 아침 식사 후 따뜻하게 찐 생강 세 조각을 꾸준히 섭취하는 겁니다. 딱 이것만 하셔도 됩니다. 거창한 게 아닙니다. 아침마다 밥 먹고 나서 생강 세 조각 천천히 씹어 드시면 돼요. 시간도 얼마 안 걸립니다. 오 분이면 충분해요. 이건 단순한 음식이 아닙니다. 당신의 피를 다시 따뜻하게 만들고 심장을 젊게 하는 하루의 약속입니다. 매일 아침 이 약속을 지키시면 세 개월 뒤 여러분의 몸이 달라진 걸 느끼실 겁니다. 손끝이 따뜻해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해지고 계단 오를 때 숨이 덜 찰 거예요. 그리고 여섯 개월 뒤엔 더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생강 한 조각이 대수롭지 않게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습관이 쌓이고 쌓여서 여러분의 혈관을 지켜줍니다. 매일 조금씩 꾸준하게 실천하는 것. 그게 바로 건강의 비결입니다. 한 번에 많이 하는 것보다 조금씩 오래 하는 게 훨씬 중요해요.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하고 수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배운 게 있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것, 그리고 작은 습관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든다는 것. 특별한 비법이나 특효약은 없어요. 매일매일의 작은 실천이 쌓여서 건강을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너무 늦은 나이는 없습니다. 팔십 대에 시작해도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우리 몸은 나이와 상관없이 좋은 자극에 반응합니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빠른 순간이에요. 내일로 미루지 마시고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처음엔 힘들 수 있습니다. 생강 맛이 익숙하지 않아서 먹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일주일만 참고 드시면 익숙해집니다. 그리고 한 달쯤 지나면 생강 없이는 뭔가 허전하게 느껴질 거예요. 습관이 되는 거죠. 다음 영상에서는 심장을 튼튼하게 만드는 한국인의 생활 습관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운동, 식습관, 수면 패턴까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거예요. 심장 건강에 관심 있으시다면 꼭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배운 생강 습관과 함께 실천하시면 더욱 강력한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부터 생강 한 조각으로 내 몸의 흐름을 다시 깨어보시겠어요? 댓글로 여러분의 다짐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혹시 이미 생강을 드시고 계신 분은 효과를 어떻게 느끼시는지도 공유해주세요. 함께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